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일그랜마입니다. 오늘은 손 관리하기 이 탄으로서 오일과 nail file을 사용하여 각질 제거하는 것입니다. nail file을 오일에 잘 먹여서 오일 파일로 만들어서 좀 더 섬세하게 손톱 주변의 피부를 관리하는 거죠. 오일에는 많은 영양분이 들어있죠. 파일은 각질을 제거할 때 쓰는 샌딩 페이퍼입니다. 이 샌딩 페이퍼에 오일을 듬뿍 먹여서 피부가 상하지 않고 피부의 손상을 없게 하면서도 각질 제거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우드 파일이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연 네일을 관리하는 nail file입니다. Grit수는 백오십 grit부터 이백사십 grit 사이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grit은 한쪽 면은 백팔십 grit, 다른 한쪽 면은 이백사십 grit입니다. 먼저 누구에게도 중요한 팁인데요. nail file을 처음 구입하셔서는 반드시 nail file의 주변을 마모시켜야 합니다. 이 nail file의 주변을 마모시키는 이유는 우리의 소중한 손톱 주변의 피부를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한번 nail file 관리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뒤집어서 자, 마모시킵니다. 다른 쪽 파일도 자, 부드럽게 마모시킵니다. 날카로운 것이 없도록. 혹시나 nail file이 내 피부를 손상시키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마모시켜줍니다. 자, 만져보시면서 파일이 잘 마모됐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렇게 마모가 잘 되었으면 오일을 묻혀주겠습니다. 자, 오일을 떠서 오일을 듬뿍 먹여줍니다. 자, 오일 파일입니다. 마른 파일로 피부에 문지르면 오히려 각질들이 결결이 일어나면서 피부에 손상이 원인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부드러운 오일 파일을 피부에 닿으면 오일이 일단 피부에 먹어 들어가면서 각질 제거를 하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정성이 가득한 세심한 각질 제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nail file을 오일 파일로 만들어서 쓰는 것입니다. 네일샵에서도 많이 이렇게 쓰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손님 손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겠습니다. 그러면 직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방향으로 이 지문의 결을 보면서 한쪽 방향으로 파일링 합니다. 자, 이쪽은 이쪽으로 지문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약간 자기의 손톱으로, 자기의 손가락으로 엄지를 살짝 이렇게 벌려서 지문의 방향을 잘 살피면서 파일링 하겠습니다. 또 이쪽은 이쪽이죠. 지문을 보면서 파일링 하겠습니다. 손톱 밑도 파일링 하겠습니다. 저 만져가면서 큐티클 윗부분도 살짝 혹시나 각질이 있다면 살짝 지나가 볼 텐데요. 보통 손톱 양 측면에 각질이 많이 있습니다. 윗부분은 거의 없죠? 음. 한쪽 방향으로 정성껏. 자, 피부도 아, 각질 제거를 할 때 양방향으로 민, 문지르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한쪽 방향으로 문질러 주는 것을 권합니다. 다 듬뿍 오일을 발라서 다시 한번 촉촉하게 만든 후에 항상 각질 제거를 할 때는 약간 촉촉한 기가 있으면서 이 촉촉한 기가 살짝 사라졌을 때 각질 제거, 그 오일 파일을 이용하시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너무 젖어 있어도 각질이 잘 제거가 되지도 않지만 너무 말라 있으면 피부가 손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적합한 것은 자, 오일을 발랐을 때 오일기가 좀 살짝 스며들었다 싶을 때 오일 파일을 사용하여 각질 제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이드 부분도 면밀하게 세심하게 파일링을 전체적으로 해주시는데요. 파일링 할 때 힘을 너무 빼지도 말고 너무 세게 하시지도 않으면서 밀착이 가장 좋습니다. 완벽하게 딱 밀착하시고요. 누르듯이 파일링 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누르듯이 파일링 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지우개로 지우는 것 같이. 전체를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마무리를 하시냐면요. 자, 여러분들 물티슈예요. 집에서 혹시 가제 손수건 있으시면 가제 손수건 미지근한 물 꼭 짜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손톱에 감고 파일링 했던 부분을 이렇게 파일링 해주시고 나서 물티슈로 싹 닦아내든지 아니면 세면대에 가서 다시 한번 헹궈내시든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그 큐티클 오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이제 선선해지는 요즘, 각질이 드문드문 보이기 시작하고 건조해지는 요즘에 최고의 손끝 관리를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일그랜마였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일 파일로 파일링 하실 때는 이 오른쪽은 오른쪽 사이드는 다 한꺼번에 파일링 하시고 왼쪽 사이드는 뒤집어서 한꺼번에 파일링 해주시면 가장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오른쪽 측부터 해볼게요. 자, 파일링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파일링 합니다. 자, 오른쪽 다 사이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왼쪽 사이드 오일 파일링 합니다. 기술자 되신 것 같죠? 자, 오일, 자, 했습니다. 요쪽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합니다. 오늘 오일 파일 재밌으셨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이, 삼 주 해보시고 효과를 보시거나 혹시 궁금한 일이 생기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희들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